됐다. 여기다. 나는 있다.
오, 우리 하니 진짜 대견하네. 맛있어? 유모차 타고 갈까?
아니야.
걸어갈 거야? 그래.
아기 타여져 왔는데 타여저는 하니 하바 인도만 하고 보다 하다 다태.
아, 그럴 것 같아. 자동차 오기 전에는 걸어도 되는데 자동차 올 때는 유모차 타자.
응? 어. 후무하게.
유모차 타려고?
후무하게.
숨으려고? <laughs> 숨으려고 그랬구나.
응. 멍멍이 있다.
헉, 정말?
응.
강아지 있어?
응.
아, 그러네. 저 멀리 강아지 산책하네.
응.
<laughs>
한다.
혼자 가고 싶어? 그럼 하니 먼저 가. 엄마가 뒤따라갈게.
관지. 잘한다.
고맙습니다.
엄마 저기
응.
정가만 지울게요.
응.
지울게요.
네, 응가만 치울게요.
어머, 어머.
헉, 인어공주 같아요.
모도리 한 폰이 내가 애가
쭈!
춘지 뚜 빵빵 빵빵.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마시지 마. 나도 하는 거야.
오, 좋아요.
문어가 헤엄칠 것 같은 바다네. 아, 엄마는 반대편에. 응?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마.
귀여워 으쓱 으쓱
이거 봐봐.
우와! 우와! 정말 멋있다!
꽝.
꽝! 엄마가 밀어줄까요? 좋아요. 출발합니다. 칙칙폭폭 달려요. 신이 나게 달려요. 칙칙폭폭 달려요. 여행을 떠나요. 거울 속에 하은이한테 인사 한번 해줄까?
안녕. 엄마 더 어디 응가만 더 어디 응가만 키울까요?
음? 아리. 오, 좋아요.
보여줄까요?
잘하네.
보여줄까요? 됐어. 나는 어디 있어? 나는 있어. 하나님, 오늘 다 국이랑, 국이랑, 더다 두부랑, 밥이랑, 마망이랑, 금이랑, 사랑한다. 엄마.
아멘.
저도 먹고, 간다. 던져 날라갔다.
누구 소리지?
아버이.
아빠 소리야?
있어?
내가 춥지? 그걸 또 확인했어.
이거 아빠가 만든 피글렛이야? 이거는 푸고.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
아, 고기야? 거기 하니 엉덩이 있어요? 하니 엉덩이 귀엽네요. 하하.
엄마,
목욕하러 갑시다 이제.
아니야.
다녀와요.
갑시다, 갑시다.
날아갈까요?
갈까?
아니야.
더 쉴 거야? 잠깐 더 쉴까? 알겠어.
<laughs> 진짜 래쉬가드까지 입은 아빠는 허니밖에 없을 거야.
다 쉬었다.
아니, 하기.
다 쉬었는데? 아직이야? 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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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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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